경제적으로 중국은 동남아 시장에서 전기자동차 이브이와 태양광 산업을 중심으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비와이디는 이천이십삼 년 동남아 전기차 시장에서 사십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같은 기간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이 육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감소한 것과 대비됩니다. 이는 비와이디가 시장에서 급격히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동남아 완성차 시장에서 과거 일본 자동차 기업들이 주도적이었으나 최근 비와이디와 상하이 자동차 그룹 같은 중국 기업들이 치고 올라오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태양광 산업도 주목할 만합니다. 동남아와의 교역을 확대하며 산업 구조조정 이후 중국 기업들이 시장을 선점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기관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동남아에서 중국 기업의 시장 확대가 가속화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외교와 경제 변화가 중국 주식시장에 단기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 개방 정도가 제한적이고 일부 국가가 중국 의존도를 우려해 투자 규제를 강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멕시코와 베트남은 자국 경제의 중국 종속을 우려하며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다만 전기자동차와 태양광 발전 설비처럼 중국이 강점을 가진 분야에서는 긍정적인 영향이 예상됩니다. 신승웅 신한투자증권 수석연구원은 중국 기업이 동남아와 거래를 확대하면 향후 실적 개선에 유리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으로 중국 경제와 일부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